집들이에 와 있습니다.
그러면
닮았다고 하는데 닮았나요?
아니.
느낌이 너무 똑같아졌어.
근데 요새 표정이
아니 섞어 먹어도
하얀 사람 좀
다들 늙었어. 아니 그 커피의 근본은 따뜻한 거
아니지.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. 안녕하세요. 자.
안녕하세요. 처음 뵙겠습니다.
<laughs> 집주인님. 왜 그렇게 까맣게 타셨죠? <laughs> 근데 오빠 약간 진짜 흑인처럼 나와.
이런다고 소용있을까?
오, 이제 한국. 아, 근데 아직 약간 동남아.
<laughs> 혼혈이야? 어디가?
<laughs> 코쿤카. 유튜브 선배님.
아, 나 담이어서 이거 또 해야 되나 여기.
네. 자, 여기 다미 오셔가지고.
In my bag이요.
띠리따. 따라다라다라. 따라다라따. 따라. 유튜브 선배님.
덩달아 저문 모임.
바바바바. 오, 거실이 아주 훅 트여 있고 노란색 쿠션이 정말 예쁘네요. 좋아, 좋아.
각자 그냥 자기 일하는데. 하나씩 일로 오시죠.
알겠습니다. 여기는 옷방이래요. 아니, 아까 옷이 너무 없어가지고 제가 선주한테 아, 선주야, 니랑 오빠는 진짜 옷 욕심이 없구나, 정말 옷이 없구나 했더니 선주가 여기 지금 자기 옷 하나도 안 들어온 거라고 <laughs> 아직도 오빠 옷밖에 없는 거라고 하더라고요. 여기는 이제 곧 아기방이 될 아기 방이제 오빠의 방.
아기 방 된다고 얘기했어요?
아니, <laughs> 되지 않을까요, 곧? 근데 이거 향 되게 좋다. 이거 뭐야?
이거 그린
그린 에어리. 야, 이거 좋다.
사진 찍어볼까?
그린 에어리의, 아, 그린 에어리 향이네요. <gasps> 이거 봐, 카메라. 역시 역시 카메라를 사랑하시는 재성이 오빠의. 어머머머머머머, 이게 청첩장인가 봐요. 대박. 좀 이따 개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여기는 거울이 있네요. 거울 안녕. <laughs> 이 공간을 어떻게 활용할지가 고민이라고 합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비워두는 게 집이 깔끔해 보이고 좋을 것 같아요. 좋네요. 좋아.
이거 찍어.
범수를.
이거 우리만 재밌다고 이러고.
범수를 앞접시로 맛있는 거.
근데 언니들은 안 엄청 닮았다. 같이 앉아있어.
자, 셋, 둘, 하나.
영상도 찍어주세요.
자, 셋, 둘, 하나. 오케이.
영상.
저기 있다고 저기.
아, 찍고 있었네.
아, 너무 조그매서.
혹시 술 취했냐고.
자, 미국 주식에 대해서 한마디 해주시죠.
엔비디아 본사 불질러도 됩니까?
<laughs> 어떻게 생각하시죠?
곧 오를 겁니다. 저는 믿습니다.
<laughs> 믿습니까?
네.
우리 사.
대박.
우와, 봐야지, 봐야지, 봐야지. 단체 사진. 오,
왜 이렇게 돼지 같아?
잠시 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.
나는? 아, 나도.
슈슈슈슈슈. 오, 예뻐, 예뻐, 예뻐.
유튜브는 내가 해야 될 게 아니야.
성아 안 나 약간 지치는 느낌.
선주 저거 루이스 폴딩인 거야. 아? 루이스 폴딩이야?
약간 마라탕이고 나발이고.
아니 저거 이케아.
성아 안
아, 이케아에도 저런 거 나와.
됐어요?
아니네.
저거 재성이 오빠 샀다.
확실히 나.
근데 비앙카 우리 진이랑 한번 집합시켜야겠다.
짱구야.
불편하는데.
짱구야. 짱구야.
이거 맞나?
어떻게 카드가 없다는데 오빠?
미안해.
아. 한소리가 얼마나 잘 찍는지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.
2차전.
도착 예정.
근데 이거 안 맞던데 도착 예정 시간.
근데 보통 그거보다 빨리 오잖아.
맞아, 지금 BBQ는 20분.
오, 씨, 대박.
네. 왜? 이건 봐봐. <laughs> 조금만 잘 먹었지.
<laughs> 오빠, 이게 그 명지의 자랑 마라사부인가요? 명지의 자랑 마라사부. 맛있는 곳.
경계의 눈빛.
소스는 안 왔어?
맛있겠다.
소스는 안
눈이 조금 매운데요, 근데?
이게 1단계거든?
벌써요?
어.
군침이 싹 돕니다.
영혼이 하나도 없습니다.
원래 얼얼하고 이러니까.
뭐.
드시죠?
이건
조금 매운데?
이거 모르겠다. 이 그릇이 왜 나와 있나?
1단계인데?
성아야 먹어.
아, 맞다, 맞다.
응, 치킨도 와야 돼.
성아야 먹어 먹어.
알겠어.
제 분명히
맛있는 고
오늘도 BBQ 등장.
선주는? 안 먹어?
배부른 고
재성이 오빠는 먹겠지?
행복한 고.
뭐라고 했어요, 오빠?
아니,
행복하세요.
행복하세요.
이거 뭐야? 오빠 이거 찍어요, 오빠. 이건 또 왜 찍어?